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미니야, 이제 우리 촬영하자.
예.
근데 미니야, 너 맨날 왜 그 옷만 입어? 안 되겠어. 끼야가 변신시켜줘야겠어.
구독해주세요.
뿅!
이번에 유치원에 갔는데 가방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끼야가 변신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옷이 가장 이쁘신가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항상 잊지 마시고요.
3, 2, 1, 뿅!
으아!
오, 이게 뭡니까, 뭡니까?
가방.
우와, 책가방이다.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게 제 가방.
가까이 와봐요. 한번 가방 좀 보여주세요. 우와, 여기다가 미니 이름도 적고, 여기다가 필기구도 놓고, 그 다음에 뒤에는요? 와, 너무 예쁜 인형도 달려있어요. 이제 공부 열심히 할 거예요?
네. 근데 옷도 해야.
아, 옷도 필요하죠, 옷도. 좋습니다. 갑니다. 3, 2, 1.
짜!
우와, 어때요?
나도.
감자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미니 그럼 유치원 이제 잘 다녀와요.
네.
안녕.
학교 다녀왔습니다. 근데 저는 최고의 악당이 되고 싶어요.
학교 다녔으니까 이제 최고의 악당이 되고 싶어요? 미진이?
난 최고의 악당 말지니.
알았어요. 그러면 악당이지만 나쁜 일은 하면 안 되고 악당 모습으로 바꿔드릴게요. 한번 바꿔볼까요?
3, 2, 1.
미니 악당이 될 건데 그럼 어떤 악당이 될 거예요?
착한 악당.
아, 착한 악당! 지구를 지켜주세요. <laughs> 환자분들을 위해서 멋있게 변환시켜볼까요? 3, 2, 1.
짜!
아, 미니 어때요, 머리? 머리는 좀 별로예요?
네.
안 되겠어요. 그럼 다른 머리를 바꿔볼까요? 머리 다시 바꿔보세요.
짠! 짠!
아, 그건 아니에요. 미안해, 미안해. 장난이에요. 자, 미니의 멋짐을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너무 멋있다. <laughs>
진짜 멋있게 해줘요.
알았어. 이제 장난 안 치고 진짜 멋있게 해줄게요. 한번 한 바퀴 삐리릭 돌아보세요.
삐리.
샤라라라라라. <laughs> 이거 너무 예쁜데? 어때요, 미니님? 머리의 꽃이? 아, 너무 예쁘다, 맞죠? 우리 미니님 멋있게 가야 되니까 한번 빼볼까요? 우와, 우와. 가장 멋있는 모습으로. 그러면 안녕. 어머, 미니는 갔는데 저기 있는 아름다운 분은 누구지? 저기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